자, 또 시청자 형님 계정을 접속했습니다. 이 형님이 맡겨주신 건 변신합성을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 뭐가 많은 것 같은데요, 형님? <gasps> 맞네. 영변만 지금 9장 중복으로 들고 계시고 뭐 일반이랑 고급, 희귀 해가지고 엄청 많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2번 도전 가능하거든요. 합성했을 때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나오게 되면 3번까지도 할 수 있는 양입니다. 이 캐릭이 본캐신가? 이 캐릭이 레벨이 제일 높은 것 같던데. 이건 뭐 가죽 후드가 7짜리가 들고 계시네. 오, 과금을 거의 안 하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생성일 보면은 형님들 2017년 6월 21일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? 리넴 처음 오픈한 날이거든요. 와, 그때부터 지금까지 뭐 쭉 하시면서 뭐 중간에 뭐 접기도 접었고 뭐 천천히 하셨으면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요 캐릭도 지금 병포가 34만 개 있긴 한데 이 형님이 사실은 더 모아서 천상의 기사 만드는 게 맞긴 맞거든요. 뭐 게임을 그렇게 자주 하는 편도 아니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하는 김에 본캐 있는 코인들 다 태워가지고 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지금 코인을 다 써서 희귀 변신까지 다 바꾼 상태고, 지금 보시면 희귀가 46장, 뭐 일반은 400장, 고급은 175장, 그리고 영변은 9장. 이 상태에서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쭉 올라오면서 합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지금 게임한 지 진짜 오래 되셨거든요. 이 형님 본캐 보니까 이렇게 84렙이긴 한데 캐릭 생성 날짜가 6월 21일입니다. 예, 2017년 6월 21일 리니지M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하신 형님, 무과금으로 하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게임을 또 그렇게 긴 시간 동안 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뭐 돈을 많이 쓰고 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히 조금씩 천천히 이렇게 모아서 저한테 또 맡겨주셨는데 이런 형님들 진짜 나와야 됩니다. 이제 고급 217장 갑니다. 한꺼번에 갈게요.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이거는 한꺼번에 가고, 번개 치는 거나 좀 구경해 볼까? 겹쳐서 꽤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. 희귀변신 좀 겹치는 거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이것 봐. 바로메스도 없으셨네. 그만큼 많이 모았다는 거죠. 이렇게 없는 것들도 있고.
여기는 잘 나왔다. <gasps> 세 마리 겹쳐서 나왔네. 아덴 엘리트 나이트 이거 없는 것도 채웠고. 오, 좋습니다. 그래도 꽤, 오, 뭐야, 힘 올라갔고, 물약 회복률 2%, HP 50, 마방 1. 힘이랑 마방이랑 뭐가 많이 올라갔거든요? 아, 모으는 데는 진짜 오래 걸리는데, 까는 데는 진짜 순식간에 까버리죠? 이렇게. 고급까지 맞췄고, 여기서 몇 마리가 나올지. 3장씩 가겠습니다. 3장씩. 갑니다. 첫 번째. 겹치진 않았죠? 총 55장인데, 여기서 그래도 한 2마리 정도는 좀 나오지 않을까? 영변이? 10번에 한 번씩은 그래도 나와줘야 되는데, 이번에 일단 오랜만에 번개 쳤고요. 랜스마스터 블루. 야, 여기서 안 치네. 아덴 랜서. 몸리덕도 올라가고, HP 20도 올라갔죠? 아, 안 친다. 12개 해가지고 한 번 쳤죠, 지금까지. 15번째. 가운데 거 쳤죠? <laughs> 맨 오른쪽 개 치네. 이번에 나오면 2개째입니다. 어쌔신 마스터 레드. 2개째. 이거 실패해도 무조건 나오는 거죠? 실패 보상 때문에. 칠 것 같은데? 오, 또 쳤어. 3장째. 3장째거든요. 유니크 랜서. 야, 이러면 잠깐만. 한 마리 부족해서 이거 실패 보상을 못 받네. 야, 개 아깝다. 코인도 다 태워서 이제 없거든요. 일단 확정할게요, 형님. 확정하겠습니다. 확정을 일단 할 수밖에 없죠. 잠깐만, 이렇게 되면 실패하고 중복 나오면 3번 할 수 있네. 만약에 이거 2번 하는 거에서 실패한다고 해도 2장 중에 하나가 중복이 나오면 3번도 할 수 있습니다. 3번도. 갑니다. 몸에 독 좀 빼주고, 터지지 말라고 쉴드도 좀 써주고, 처음 넣는 거는 경비 좀 넣고 하죠. 경비. 경비 넣고 첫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. 갑니다. 두 번에 더 기회가 있지만 이번에 깔끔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
첫 번째 쉽지 않죠? 스모커 돌아가고 있었는데 넘어가서 발키리 에이르 일단 좀 봐야 되거든요. 발키리 에이르 이 형님 가지고 있는지부터 일단 체크하고, 발키리 에이르가 없네요, 이 형님. 일단 확정하겠습니다. 확정하고 컬렉션 올라가죠. MP35 물방도 올라갔습니다. 깡방 1 이렇게 넣고, 이번에 만약에 중복이 안 나오면 성공하면 좋은데, 전변 성공하면 좋은데 실패하더라도 이 형님이 가지고 있는 영변 중에 한 마리가 나와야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번에 나오면 한 번 더 할 필요는 없거든요. 갑니다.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가겠습니다. 제가 새벽이라서 전변이 나와도 소리를 못 지를 것 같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갑니다. 3, 2, 1 갑니다. 와! 야, 나왔습니다, 형님들. 제발. 다 원거리야, 근데. 미친. 저도 이걸 준다. 와, 나오긴 나왔습니다. 와, 다크슬레이어. 와, 본주 형님 축하드립니다. 아, 근데 뇌신 캐릭인데 이게 사람 욕심 끝이 없죠? 전변이 나오긴 나왔는데 하필이면 다슬이 나왔거든요? 아, 아무튼 본주 형님 축하드립니다. 이거 몇 년 만에, 6년 만에 전변을 뽑으셨거든요? NC가 원래 이렇습니다. NC가 원래 원하는 거 안 줍니다. 이 새끼들 이거 어떻게든 다시 뽑기 팔아먹으려고, 이 새끼들 이거. 이 형님 과금 안 하는 거 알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형님 이거 리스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